안녕하세요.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선생의 신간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도대체 한국인은 왜 그럴까? 라는 제목이고요. 푸른 칠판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제목이 이제 굉장히 이제 한국 사람들의 전반적인 어떤 심리나 행동에 대한 것 같지만 사실 지금 내용은 이제 감정에 한정되어 있는데, 한국인들의 이제 문화적 감정에 대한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선생의 그 주된 연구 주제, 제가 이제 학계에 있던 시절에 논문 쓰고 이제 연구하던 주된 연구 주제가 문화적 감정이었거든요. 자, 문화적 감정이라는 것은 이제 문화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감정의 질, 질적 차이, 어떤 그 나라 말로 되어 있는 감정 용어들을 이제 뜻합니다. 그 개념들을 연구를 해왔는데, 그 개념들을 좀 확장을 해서 총 56가지의 이제 우리말로 된 감정들을 이제 개념화한 책입니다. 감정이라는 것은 이제 자기의 경험을 해석하는 이런 이제 과정, 그리고 그 결과, 그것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과 이제 의사소통을 하는 이런 이제 경험 체계를 통틀어서 감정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심리학에서는 감정을 이제 기본 감정이라고 한 5, 6가지 정도만 얘기를 합니다. 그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뭐 기쁨이, 그죠? 무슨 뭐죠? 버럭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5가지 대표적인 감정이 나오는데, 문화적 감정은 이제 그거보다 훨씬 다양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기쁜데 어느 맥락에서 기쁘냐, 누구에 대해서 기쁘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그 어떤 문화에 따라서 이것을 지칭하고 그 감정을 바탕으로 교류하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한국인들의 문화적 맥락과 문화적 그런 감정의 질에 초점을 맞춘 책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책은 총 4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부분은 이제 감정 자체, 감정의 의미와 한국인들의 감정의 질, 한국인들의 마음 습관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 뒤에 세 부분이 이제 감정 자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인데, 첫 번째 부분은 기본 감정입니다. 심리학에서 주로 연구하는 6가지의 기본 감정에 제가 괴로움, 따분함, 안도감, 바람, 황홀감 같은 감정들도 문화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느낀다라고 생각을 해서 추가를 했고요. 세 번째 파트는 이제 사회 관계 속에서 발생하는 이제 사회적 감정이라는 파트인데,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 또는 이런 관계, 맥락 속에서 지칭해왔던 이런 감정 개념들이 많이 있죠. 고마움이라든지 반가움, 기특함, 존경심, 괘씸함, 부담감, 서운함, 미움, 부러움, 시샘, 난처함 등등이 이제 관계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감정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이제 자의식 감정이라고 해서 맥락이 어떻게 됐든지 기본 감정일 수도 있고요. 사회적 관계에서 경험하는 감정일 수도 있는데 이 경험의 의미가 자의식적으로 내가 이 경험을 해석했을 때 나에게 이 경험이 어떤 의미였는지를 다시 해석하고 받아들이면서 그게 이제 다시 감정으로 경험되는, 이런 감정을 이제 자의식 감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이라든지 신명 같은 이제 전통적인 개념들도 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바람이나 기준과 관계된 실망감, 허탈함, 못마땅함, 조바심, 또 혼란스러움, 어떤 그런 상태가 해결됐을 때의 후련함이라든지 당혹감, 대표적으로 이제 억울함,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그래서 어떤 경험이 해석되는 그런 문화적 맥락과 그 한국어 감정 단어, 이것을 바탕으로 56개의 감정 단어들을 정리한 책입니다. 자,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